먼저 삼십이 번부터 진행하자. 뭐 내가 볼 땐 뭐 뒤에 몇 개 빼고는 어려운 건 아니다. 먼저 삼십일, 이 번. 예. 삼십이 번 보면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중 하나가 에프엑스야 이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결국 뭐야? integral fx dx를 하면 뭐가 나온다? 그냥 fx 대문자 fx 나온다 이거야 지금. 네? 그리고 에프 일 구하래. 그리고 가조건은 그냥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일. 그리고 나조건은 나조건은 삼 에프엑스 x fx 빼기 이 에프엑스 이렇게 되는 건가? 맞지? 네? 그리고 나서 얘 보면 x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이렇게 하면 되겠네. 됐나 여기까지? 네? 그러면 에프엑스는 몇 차인지 모르니까 먼저 에프엑스를 어, 에이엑스 n승이라고 하자. 돼? 근데 얘를 그냥 먼저 미분하고 할까? 얘 미분하자. 얘 미분하면 얘 미분하면 얘는 얼마나? 삼 에프엑스가 되지. 그리고 나서 얘 미, 앞에 거 미분하면 에프엑스 되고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고 f prime x 이렇게. 그래서 얘는 정리하니까 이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이 f prime x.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얘는 최고차가 얼마야? 이 a x n승. 그러면 f prime x는 a n x n 마이너스 일 승인데 x 있잖아. 최고차만 따질 거니까 a n x의 n승 이렇게 되지. 그래서 n은 얼마?
이,
이가 되네. n이. n이 이가 되니까 에프엑스는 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근데 얘는 영일 때 마이너스 일이잖아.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면 되겠네.
일,
됐네 여기까지. 그래서 그냥 계수 비교하면 되겠지. 얘 이용해서 계수 비교하면 되겠지. 그래서 결국 이 에이 x제곱 플러스 얼마냐? 이 비 x 빼기 이는 얘는 f prime x는 이 에이엑스 플러스 b잖아. 그리고 얘 x 여기에다가 뭐야? x 마이너스 이를 곱하지. 그러면 얘 정리하자. 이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플러스 bx 빼기 이 비 이렇게 되지. 그러면 얘랑 얘랑 어때야 돼?
네,
그럼 얘가 뭐야? 마이너스 이니까 b는 얼마?
일,
일. 그러면 x의 계수는 b가 일이면 x의 계수는 사 에이 플러스 일이잖아. 그게 얼마? b가 일이지. 맞아? 그러면 얘는 얼마? 이가 돼야지. 그래서 사 에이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지. 그래 a는 얼마?
이거 갖다 집어넣어서 답 내면 되겠네. 에이비씨 다 구했지. 네? 그냥 개, 지금 보면 웬만하면 계수 비교하는 문제가 대다수지. 그러니까. 다음 사십일 번. 사십일 번 보면 <clears throat> 얘도 f prime x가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거 x 하고 a 이렇게 됐어. 근데 a, 에프엑스는 뭐로 나눠 떨어져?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삼으로 나눠 떨어진다 이거야. 당연히 몫은 몰라. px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냥. 맞아? 그러면 얘 의미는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이잖아. 그러면 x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에프 삼은 영인 거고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이 뜻이네. 맞아? 그러면 얘 에프엑스는 얘를 적분해. 그러면 엑스 삼승 빼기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적분 삼 씨 이렇게 되잖아. 맞아? 근데 얘네들이 뭐해? 인수 갖고 있어야지. 그러면 삼 집어넣어 먼저. 삼 집어넣으면 이십칠, 삼 집어넣으면 열여덟, 삼 집어넣으면 삼 에이 플러스 c는 영. 이게 식 하나. 그러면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플러스 이, 마이너스 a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그래서 두 식을 빼 그냥. 맞아? 그럼 빼면 얘는 이십팔이고 얘는 얘에서 얘 빼니까 십육이고 얘에서 얘 빼니까 플러스 사 에이는 영이 되겠지. 근데 이게 얼마야?
음,
사잖아. 그냥 a는 얼마?
아, 십일.
마이너스 십일. 맞아? 돼? 그럼 마이너스 십일이면 C값 구할 수 있겠지? 그럼 다 구했지. 돼? 다음 사십구 번 갈게. 내가 볼 땐 사십구 번, 오십 번, 오십일 번 뭐 귀찮긴 하다. 먼저 사십구 번. 사십구 번 보면 에프 영은 또 부정적분이야. 그럼 어쨌든 에프 영은 일이야. 그리고 에프엑스 소문자 에프엑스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엑스 이렇게 더하기 팔 엑스 삼승 빼기 십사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일. 근데 이게 에프 이와 더하기 소문자 에프 이. 근데 얘는 이것만 먼저 알고 있으면 돼. 그냥 엑스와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플러스 일은 영. 인수분해 돼, 안 돼?
예.
돼. 얘는 뭐야? x 마이너스 일, y 마이너스 일 인수분해 돼. 그게 이 형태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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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서 다 넘겨. 다 넘기면 에프엑스, 에프엑스 빼기 대문자 에프엑스 빼기 소문자 에프엑스 더하기 일은 팔 엑스 삼승 빼기 십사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이렇게 돼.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가 어떻게 된다고? 대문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소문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된다. 근데 얘 공통인수 이엑스를 묶어버리면 먼저 사 엑스 제곱 빼기 칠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인수분해 되잖아. 사, 일, 삼, 일 빼기 빼기. 그래서 얘는 이 엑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근데 분명히 에프 영이 일이잖아. 맞죠? 그러면 이 이 두 식 중에 얘하고 여기, 여기 중에서 어떤 게 얘네들을 갖고 있냐 이거야. 그러니까 결국 얘는 영을 집어넣으면 얘는 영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 에프엑스 빼기 일이잖아. 그러면 얘는 여기에다가 영 집어넣으면 일 나와야지. 맞죠? 그러면 영, 영을 집어넣었을 때 일이 나와야 돼. 아니, 이게 영이 나오잖아. 그러면 영을 집어넣을 때 영이 얘가 필요하다는 거지. 맞죠? 얘 인수에는 뭐가 있어야 돼? x를 갖고 있어야 돼. 됐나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어, 얘 어디 갔냐? 그리고 나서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일, 이거 일이야? x 마이너스 일 어쨌든 어디 갔냐? 어, 얘면 얘는 얘는 몇 차가 돼? 얘는 일 차고 얘는 이 차가 돼야 돼. 돼? 그러면 x 있으니까 여기는 여기 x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면 이렇게야. 그러면 상수 이는 여기 있냐 여기 있냐? 어디 있어야 돼? 여기야 여기야? 여기지. 아, 여기지. 그 이유는 얘 에프엑스 빼기 일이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면 에프엑스는 사 엑스 빼기 이잖아. 소문자. 그러면 얘 대문자 에프엑스만 적분하면 얘는 이 엑스 제곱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여기 이 엑스 제곱 필요하다고. 됐습니까? 그러면 이, 결국 결국엔 대문자 에프엑스는 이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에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소문자 에프엑스는 사 엑스 빼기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요게 이, 대문자 이는 얼마야? 팔, 사, 일이니까 오가 되는 거고, 소문자 이는 팔 빼기 이니까 육. 답은 얼마? 십일 이렇게 나오네. 답 삼 번. 다음 오십 번 갈게. 오십 번. 그래서 얘는 이런 인수분해 된다는 꼴만 알면 되는 거고, 이 문제는. 오십 번.
야, 오십 번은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크지 않은 점을 크, 크지 않은 거 에이치엑스다. 무슨 말이냐, 잘 봐. 이런 거야. 이게 y는 에프엑스야. 만약에. 그리고 얘가 그냥 y는 지엑스라고 하자. 그냥 예시야. 오, 잠깐만. 멈춰볼래? 됐지. 여기에서 크지 않은 거야. 크지 않은 거는 얘야. 지금 얘, 요 빨간색에서 여기 크지 않은 건 얘야. 그리고 여기에선 얘가 크지 않은 거, 다음에 얘가 크지 않은 거, 얘가 크지 않은 거, 이렇게 된다. 그랬더니 만약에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이런 거라면 지금 파란색 에이치엑스가 돼. 그렇게 되면 여기가 뭐가 돼? 미분 불가능이 돼. 이해돼 여기까지? 네. 근데 여기에선 이렇게 했을 때 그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건 K에서만 존재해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K에서만 존재한다 이런 뜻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만약에 어 이렇게 있고 어 만약 그냥 이 그림 그렇게 이렇게 있어. 이렇게. 예? 그러면 크지 않은 거는 얘잖아 지금.
음.
그리고 여기에서 크지 않은 건 얘지. 맞아? 그럼 여기 뭐야? 미분 불가능이야. 다시 말하면 미분 불가능한 건 이런 점이고 미분 불가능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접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문제 풀자. 먼저 가조건을 보자. 에프엑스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f prime x 다음에 사 엑스 삼승 더하기 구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사. 예. 근데 얘를 보면 뭐가 생각나? 얘가 뭐야? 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의 미분값이야. 돼?
음.
그래서 얘를 적분하면, 얘네들을 적분하면 얘는 뭐야? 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 그대로 나올 거고, 맞아? 그리고 얘 적분하면 엑스 사승 빼기 삼 엑스 삼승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이 엑스 제곱 삼 엑스 적분상수 c 이렇게 되겠지. 됐나요? 그래서 x에다 뭘 대입해? 일을 대입하면 얘는 영이잖아. 그럼 일, 삼 더하기 이, 삼 더하기 c 이렇게 되겠지. 맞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c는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 돼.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삼이야. 지울게 이제. 얘가 마이너스 삼. 그러면 얘는 분명히 뭘 갖고 있어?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갈 수 있으니까 조립제법 되겠지. 이, 삼, 마이너스 삼. 그리고 일.
이렇게. 그러면 얘는 분명히 뭐야? x 마이너스 x 삼승 빼기 이엑스 제곱 더하기 삼 이렇게 돼. 그러면 얘는 약분 되니까 결국 에프엑스 나왔네. 그래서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뭐가 돼? x 삼승 빼기 이엑스 제곱 더하기 삼. 이게 가조건이야. 지워도 돼 이제? 그러면 이제 나조건 들어가자 이제. 나조건. 이제 나조건 보면 나조건이면 integral 삼 엑스 g prime x는 에프엑스 빼기 f 마이너스 x다 이거야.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얘는 뭐야? 그냥 x 삼승 빼기 이엑스 제곱 더하기 삼이고 빼기 얘 마이너스 집어넣으니까 x 삼승 빼기 이엑스 제곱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 계산하면 계산하면 결국 어, 없어지고 없어져서 결국 이엑스 삼승 이렇게 되는. 그래서 얘를 미분해. 얘를 미분하면 삼 엑스 g prime x는 뭐가 돼?
X
육 엑스 제곱이 되지. 그럼 g prime x는 뭐가 돼? 이 엑스가 되지. 그렇게 되면 이제 지엑스는 얘를 적분하면 얘는 적분하면 x제곱 적분상수 c가 된다. 됐나 여기까지? 이제 이게 나조건 끝난 거야. 근데 얘네들은 크지 않은가 본데 아까 삼 차, 얘는 이 차잖아. 그러면 아까 방금 했던 얘가 삼 차 이렇게 나오지. 맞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 차는 어떻게 돼 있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접해 있어야 돼. 다시 말하면 얘하고 이꼴 했을 때 얘는 뭘 가져야 돼? 한 실근과 뭘 가져야 돼? 중근을 가져야 된다. 그러면 이제 도함수 활용 삼으로 들어가지. 실근 개수. 근데 이꼴에서 넘어가니까 얘는 엑스 삼승 빼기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삼은 c. 그러면 이 함수와 얘는 뭐야? 교점이 두 개다 이거야. 그러면 얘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는 영 되는 걸 찾으면 x는 영하고 이지. 그러면 그래프는 이렇게 돼 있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잖아. 그러면 영 집어넣으면 영 집어넣으면 얼마야? 삼이지. 그래 이 집어넣으면 얼마야? 팔, 십이 하니까 얼마? 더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c가 될 수 있는 건 뭐야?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맞아, 틀려? 돼? 그러면 지워도 돼 이제? 그러면 c는, 이 c는 뭐가 돼?
마이너스
삼 아니면 또는 엑스 삼 제곱 빼기 일, 둘 중에 하나지. 맞아? 근데 분명히 얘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게 뭐야? k는 영보다 작다.
영
영보다 작으니까 어쨌든 얘 하면 영보다 작을 수가 없어. 한번 해볼까? 얘 이꼴 시키면 엑스 삼승 빼기 삼 엑스 제곱이어서 x제곱 x 마이너스 삼에서 삼에서 미분 불가능하게 돼.
팔 팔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면 미분 불가능, 얘는 k가 음수가 아니니까 안 된다. 그러면 얘를 하면 결국 k는 얼마 돼? 마이너스 일 된다. 돼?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일. 다음 오십일 번 갈게. 오십일 번. 야, 최고차 계수가 일인 에프엑스, 한 부정적분 에프엑스인데 사, 대문자 에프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사. 얘를 만족한대. 그래서 지금 뭐야? 십이 에프 영을 구하라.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또 에프엑스가 몇 차인지 찾아야지. 이 문제는 그냥 뭐 미, 미분부터 해볼까? 아이, 귀찮은데. 하자. 미분. 얘 미분하면 얘 미분할 거야. 사 에프엑스가 되고 얘 앞에 거 미분하면 뒤에 거 그대로 오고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그대로 있고 얘는 f prime x고 더하기 이렇게 되겠네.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에프엑스를 모르니까 에프엑스를 최고차 계수 알려준 건 없잖아. 그래서 얘는 뭐라고 할까? 에이 엑스 엔승이라고 한다면 여기 최고차 계수는 사 에이 엑스 엔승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여기에서 하나 있잖아. 얘는 결국 뭐야? 에이 엑스 엔승 되겠지. 그리고 얘 f prime은 a n x n 마이너스 일이잖아. 근데 이렇게 하면 차수 올라오지. 그러면 얘 하면 결국 a n x n 이렇게 되지. 그러면 얘 최고차 차수는 여기에서 나오니까 a 더하기 에이엔이 얼마 돼야 돼? 사 에이가 돼야 돼. 그러면 일 플러스 n은 사가 되니까 n은 얼마?
삼.
삼 차 된다. 아이고. 그리고 최고차 계수는 일이라고 나와있네. 그러면 a는 일이지? 그러면 다 지워도 돼 이제? n은 삼 차. 그러면 지울게 이제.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
x 삼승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리고 나서 얘 집어넣어서 계수 비교해라. 이건 너희들 해. 오케이? 다 아까처럼 몇 번이야? 삼십이 번인가 삼십, 사십일 번처럼 얘 f prime x는 뭐 얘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니까 얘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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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입해서 모든 항을 계수 비교해라. 오케이?